유하, 연아. 어, 배고파. 어, 너무 배고파요. 아, 뭐 시켜 먹을까? 치킨? 교촌 허니 순살. 허니 순살을 먹겠습니다. 아, 나만의 상점? 나만의 상점. 나는 스킨충이다. 뿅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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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내가 이거 갖고 싶어 했잖아. 어떻게 얼음왕자 문도가 나올 수 있지? 어머, 세상에. 얼음왕자 문도 갖고 싶어 했는데 이거 뽑기 했는데 실패했었던 게 이게 나온다고? 저번에 뽑 열심히 상자깡 했는데도 안 나오더니 미쳤나봐. 뿅! 아, 좀 상당히 귀여운 부분. 아, 이것도 예쁘지. 근데 소라카 너프라면. 응, 퍼킹. 원래 저 옛날에 이러면 나미, 레오나, 잔나 뭐 그런 거밖에 안 나왔었거든요. 근데 많이 다양해졌네. 얼왕 문 갑니다. 아, 근데 나 얼음왕자 문도 있다. 얼음왕자 문도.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 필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 씨에스 허락 먹고 먹어야 돼요. 저 근데 아세요? 저 적이 없어도 <laughs> 씨에스 잘 못 먹는 거? 오, 세 개 먹었어. 세 개 먹으려고? 칭찬. 오, 오, 나, 야, 얘 검 쓰니까 더 좋다. 아, 왜? 오, 먹었다, 그래도. 오, 먹었어. 뭐야, 왠지 공속이 더 빨라진 느낌인데? 아, 망했다. 더블유? E? 오케이. 박치기. 오, 좋아. 나 씨에스, 씨에스 천재, 씨에스 천재가 된 것 같아. 오케이. 가고 싶은 대로 간다. 더블유?
다리우스 솔키라면 삼백 개.
짜다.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알면서. 그렇게. 어, 나 왜 이렇게 씨에스 잘 먹어? 나 감동적이야. 우리 쉬다 보니까 씨에스 천재가 됐네.
그럼 오백 개.
나 늦었는데, 얘들아. 나 뭐야? 뭐지? 기분 너무 좋은데? 너무 재밌는데? 롤? 어? 이거 먼저 사야 되나? 아, 불씨 먼저 사야 돼요? 그래, 내가 그렇지 뭐. 아, 맞아줬다. 운동 못한다. 다리. 브론즈다. 아. 어어.
문도 때리고 싶다. 문도 졸았다. 문도 궁이 없다. 아, 못 먹었다. 문도. 어. 너도 죽었다, 임마. <laughs> 어, 솔킬 오백 개였어? 줘라. 문도. 위도우메이커 문도 가능하다. 문도. Personne. 아, 뭔가 문도같이 하기 되게 어렵네, 이거. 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 이상한데? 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, à la vie, à la mort. 문도 다리보다 잘하는 것 같다. 다리, 내 방송 보고 있나? 기분이 나빴냐? 아! 아, 좀 도망, 아, 점멸 써서 좀 빠져서 피 좀 채울걸. 기분 나빴구나. 말로 하지. 어, 오지 마라! 오지 마라! 무섭다. 문도 무섭다. 문도 괴롭히지 마라. 문도 착하고 어여쁘다. 탑은 이 정도면 그래도 슈퍼똥은 아니야. 다리우스가 보니까 약간 진짜 현지인이야. 거의 토착, 토착민, 토착민. 자연스럽. 아, 무서워요. <laughs> 어, 어. 근데 진짜, 진짜 철저하게 난 버리는구나, 저 정글. 고마워. 나 정글 자꾸 와주는 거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저쪽 정글도 딱히 안 와서 좋아. 어, 남자들의 싸움, 일 대일 싸움을 이렇게 내버려 두는 그런 팀원들. 어, 근데 얘 피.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. 따라라라라. <laughs> 잘 끓였지? 집 가야 돼? 연기 좋았지? 내가 이 몸이 캐리를 해주고 있는데 맨. 아, 얘 죽이고 싶다. 아, 너무 늦었다. 빨리 탔으면 죽였다. 아, 늦었다, 늦었어. 그냥 미드 밀자. 굳이, 굳이라고요? 어, 쟤, 근데 다리우스도 굳이 여기 왔는데? 어, 나이스. 다리는 걷어, 걸어와서 덜 손해야? 괜찮아. 내가 뭐, 내가 뭐 언제 텔포 의미 있게 쓰는 거 봤어? 아이언에서 여기까지 맨몸으로 올라왔다고. 참나. 사람 자꾸 무시하네. 아니, 왜?
문도 위협을 주었다. 갈리오가 진짜 잘 들어갔다. 음, 릴카님 롤 경력이 <laughs> 어떻게 되세요? 경력이라. 저 한국에 들어올 때 아리 출시됐을 때부터 했어요. 물론 한 이 년 정도 그래도 계속 열심히 하고 그 후로는 그냥 가끔? 변명이에요. 맞아요. 어? 어? 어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어, 너무, 뭐야, 너무, 나 없어도 되잖아. 나 서운해. 나 없이 막 애들이 잘하면 서운해. 바론 맛있다. 아, 나 치킨 시켰지. 야, 얘들아, 나 치킨 와. 아, 너무 좋아. 맛있겠다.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. 얘라도 잡아야 돼. 근데 킬은 참 못 먹는단 말이지? 지들 죽... 어, 치킨이 왔다고? 나 여길로 텔 타면 미친 짓이겠지? 아, 알, 알았어. 텔 타라는데 나보고? 알았어. 어, 씨, 오더도 해주고. 나 오더하는 거 되게 좋아, 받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. 개쩔어. 어, 나 진짜 개쩔었다 방금 인정? 제발 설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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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이씨, 치킨 먹어야 되는데 치킨 먹는데 바, 치킨이 왔다고. 물론 제가 문 앞에 놔달라고 해서 배달원님이 기다리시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어? 아니 왜? 왜 죽은 거야? 이거 뭐야? 아니 근데 왜 쟤네는 세 명 죽었어? 아, 맞아? 방금 어떻게 된 건데? 아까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사건의 전말을 봅시다. 응? 애들이 나한테 백빙을 엄청 찍었는데? 응. 궁도 안 쓴, 궁도 안 쓴 문돈들. 저 삼백 갑이 있는 거는, 아, 아, 벌써, 아, 벌써 좀, 아, 아, 진짜. 아, 씨. 어, 어, 우리, 우리 아무무가 저를 지켜주러 왔다요.
어, 아파, 아파. 어, 같이 죽겠는데? 아이, 같이 죽지도. 그러게, 탑 버려도 될, 될 것 같긴 해. 와, 와, 이번, 이번 판 나가립니다. 다음 판을 기대하세요. 음, 아, 근데 불치 진짜 심각한데? 나한테 뭐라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다 같이? 거의 내 수준이구만. 나 같은 것들. 개 못하네. 십 분 동안은 서렌 안 하고 버텨야지. <laughs> 혼자 떼놨네. 음. 너도 딱 피지컬 운영 다 인지급. 짜자잔. 하휴. <laughs> 이 새끼 챌린저, 챌린저 부캐 내가 명예준다 이거 사.